뭔데?
3시간 50분.
헐.
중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가야지.
통행.
맘 괜히 툭 뱉은 말들에 비해 진심은 항상 한 박자 느렸어.
완전 넓어.
진짜 골목 아니.
진짜 완전 골목인데? 감사합니다.
그렇지. 옛날 맛이 아니야, 뭐 이런 거.
떡볶이 같은데? 뭔가? 뭔 맛인지 알겠지? 뭔가 떡볶이 같은 거.
아주 깨끗하게.
뭐지?
강릉까지 와서 김부각 사고.
시장에서 득템.
시장에서 김부각 2,000원.
네.
아이스크림 맛이 없어.
카페가.
응. 이런 느낌은 아니죠.
왜?
이빨 걸린다. 걸리적거린다.
내가 아까 먹고 갈라 지금. 너는 커피를 먹을 생각이 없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 좋은데?
응, 별로 많이 안 쓴데?
이거 좋다. 까르페 훨씬. 이거 핑크빛. 고든 냄새 엮으면 항상 요래 나와. 와, 좋다.
강릉 커피거리가 있네.
그냥 콘? 아.
하나 금방 가져.
네, 감사합니다.
홍합 커피.
네. 맛있는데? 다시 갑시다. 완전 가을색.